구약의 창세기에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바치려고 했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어요. 아브라함은 독자 이삭을 바치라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모리아산으로 올라갑니다. 가는 길에 번제물은 어디 있느냐고 아들이 묻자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실 것이다, 이렇게 대답하는 아브라함을 보면 신앙을 위해서 자식까지 망설임 없이 버리는 일면 비정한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아무런 감정 없이 아들을 바친 게 아니에요. 히브리서 십일 장 십팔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요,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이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아브라함은 이삭이 죽어도 하나님의 언약을 위해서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아브라함은 자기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이 언약하신 말씀대로 믿었던 사람이라고요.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 말씀을 읽지도 않고 기도도 안 하면서 무조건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실 거야, 하나님이 선하시니까, 우리가 그분의 자녀니까 잘해주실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을 보게 되는데, 어쩌면 이것은 믿음이 좋은 게 아니라 일종의 허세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분이라고 입으로 동의한다고 해서 무조건 믿음이 좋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있는 사람이라야, 말씀의 근거에서 믿는 사람이라야 어려운 때에 낭망하지 않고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계신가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어떤 약속의 말씀으로 인해서 일어서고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용기를 얻나요? 오늘 주신 말씀은 모든 인류에게 주신 하나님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는 순간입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게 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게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이 베드로전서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친히 독생자를 주시는 사건이기 때문이에요. 또한 오늘 본문은 앞서 말씀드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내셨던 시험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이 친히 응답하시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통해 큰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하신 하나님은 아들을 드렸던 아브라함의 그 믿음에 대해서 친히 답변하고 계신 거예요. 단지 죽어야 할 제물이 이삭이 아니라 하나님의 독생자로 바뀌었을 뿐이죠. 이삭이 제물이 되었던 것은 일종의 테스트, 시험의 과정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나의 죄를 대신해 죽으신 실제적인 사건이라는 점에서 차이가 있는 거예요. 마가의 기록에 따르면 예수님은 제삼 시, 현대의 시간으로는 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복음서 중에 오늘 현대와 비슷한 로마식 시간법을 표기한 요한복음을 제외한 나머지 공관복음, 마태, 마가, 누가, 이 공관복음에 기록된 시간은 모두 유대식 시간법으로 기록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날 현대 시간으로 환산하면 여섯 시간을 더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문 사십오 절에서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이 말은 여섯 시간을 더해서 정오 낮 열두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어둠이 임했다. 이런 말씀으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제삼 시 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에 달리셨기 때문에 오늘 읽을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지 세 시간이 경과한 뒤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정오부터 세 시까지 날이 어두워졌다는 거예요. 이어지는 사십육 절을 보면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외면했던 것처럼 독생자의 죽음을 끝까지 외면하셨다는 거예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외침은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사명을 위해 죽기까지 순종해야 했던 예수님의 절규였다고요.
그런데 이 말씀은 구약에 나오는 시편 이십이 편 말씀의 첫 구절을 인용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시편 이십이 편은 다윗의 시로 알려져 있는데요. 일 절을 보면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이렇게 시작되고 있어요. 예수님은 이 탄식의 찬양을 십자가 위에서 읊으신 거예요. 여기서 버림받았다는 말씀은 제의적인 의미입니다. 죄의 값은 사망인데 구약시대의 짐승의 피를 통해 죄값을 대신 지불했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지불되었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 순간만큼은 하나님의 아들로서가 아니라 온전한 대속의 제물로 드려지는 순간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성부 하나님은 이 의로운 죽음을 외면하고 계신 거예요. 죽어야 우리가 살기 때문에. 바울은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따라서 버리셨나이까, 이 예수님의 고백은 어떤 인간적인 원망이나 절망의 탄식이 아니라 시편을 인용하면서 온전한 대속제물로 드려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잔인하게 죽임당하지 않고서야 우리의 죄값을 지불할 수가 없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신 말씀을 어, 특별히 우리가 가상칠언이라고 이야기해요. 십자가 위에 일곱 마디 말씀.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하신 말씀이 일곱 가지로 종합해 볼 수가 있는데, 이 말씀은 순서대로 일목요연하게 기록된 게 아니라 복음서마다 각각 한두 마디씩 기록되어 있어서 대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직후에 십자가 아래서 옷을 제비 뽑아 나누는 군병들을 향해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누가복음에 기록된 이 말씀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어요. 두 번째로 하신 말씀은 곁에 달린 한 명의 강도에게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 말씀으로 볼 수 있죠. 그리고 십자가 아래 서 있는 어머니 마리아에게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면서 곁에 있는 요한에게 보라 내 어머니라, 어머니를 부탁하신 말씀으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오늘 읽은 마태복음이라든지 마가복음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 말씀이 네 번째 하신 말씀으로 볼 수 있는데, 예수님이 언제 돌아가시지요? 복음서를 보면 제구 시, 곧 오후 세 시에 영혼이 떠나가신 것으로 볼 수 있어요. 그런데 마태는 예수님이 구 시쯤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 말씀을 하셨다고 했고, 마가는 아예 제구 시에 이 말씀을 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죠. 따라서 네 번째부터 일곱 번째까지 하신 말씀은 제구 시, 제구 시 숨을 거두시기 직전에 연속적으로 하신 말씀이라고 우리가 어렵지 않게 추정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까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고 오해해요. 그때 예수님께서 내가 목마르다, 이 다섯 번째 말씀을 하시니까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드리죠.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아무런 고통을 느끼지 않으신 게 아니라고요. 십자가 위에서 인간적인 고통을 다 느끼셨을 뿐만 아니라 몸의 수분이 말라가는 목마름까지도 느끼셨다는 것을 요한복음에서 내가 목마르다라고 하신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읽은 마태복음 본문 사십팔 절 이하를 보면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그 모진 고통을 받으시고 죽어가는 순간까지도 사람들은 예수님을 놀리고 조롱했던 거예요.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는 누가복음에 기록된 말씀과 다 이루었다라는 요한복음에 기록된 말씀을 끝으로 숨을 거두게 되십니다. 그런데 마지막 두 말씀 중에 어떤 말씀이 가장 마지막에 하신 말씀인가는 보는 사람마다 조금 차이가 있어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먼저 누가의 기록에 따르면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에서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숨지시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읽은 마태라든지 마가복음 역시 예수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신 후에 운명하셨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말하자면 큰 소리로 자기 영혼을 아버지께 맡기신 후에 운명하셨다는 것이 공관복음의 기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예수님의 죽음을 십자가 아래서 지켜본 요한의 기록은 조금 차이가 있어요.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을 보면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물론 요한은 누가의 기록처럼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 말씀은 생략하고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단정 지을 수는 없어요. 여러분, 하지만 생각을 해보세요. 다 이루었다 하시는 말씀을 통해 머리를 숙이시고 난 후에 갑자기 또 큰 소리를 지르시고 운명하시는 장면은 조금 어색하지요. 그래서 저는 가장 가까이에서 예수님의 죽음을 지켜보았고 또 가장 마지막에 복음서를 기록한 요한의 기록이 더 정확하리라고 보고 있어요. 다 이루었다는 말씀은 요한처럼 십자가 가까이에 서 있던 사람만 들을 수 있는 작은 목소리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작지만 우레처럼 큰 승리의 선언이라고요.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사명을 다 완성하셨기 때문이죠. 이어지는 말씀은 예수님의 죽음 이후에 일어난 사건이에요. 오십일 절을 보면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문헌에 따르면 성소를 가리고 있는 휘장은 두께가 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됐다고 해요. 양쪽에서 소가 잡아당겨도 끊어지지 않는 튼튼한 재질이었다고 하는 거죠. 인위적으로 절대 찢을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또 만약에 지진 같은 천재지변으로 인해서 찢어지게 되더라도 당연히 아래에서부터 위로 찢어져야 맞는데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었다는 말씀은 어떤 의미일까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찢으셨다. 이런 의미로 마태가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대속물로 돌아가신 이후에 성소의 휘장을 찢으셨을까요? 구약시대 성막론을 생각해 보면 그 답이 나옵니다. 성막 안에는 성소가 있고 성소 안에는 지성소가 있어서 일 년에 하루 대제사장만 그 휘장을 걷고 들어갈 수가 있었어요. 그곳은 하나님의 언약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으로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었단 말이에요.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그러나 예수의 완전한 대속 제물로 인해서 이제는 누구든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휘장을 찢으신 것입니다.
보혈을 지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누구든지 하나님께 나오라. 이러한 선언인지, 선언입니다. 그래서 예, 예수님을 가리켜서 우리가 평화의 왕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을 보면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이렇게 증거하잖아요. 십자가란 하나님과 인간 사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 죄로 막혀있던 담을 다 허문 능력이요 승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서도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화평케 하는 자들이란 단순히 세상에서 말하는 평화주의자라든지 온순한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 아니라고요. 그들은 바로 죄로 막혀있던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예수의 피로, 복음의 능력으로 이어주는 사람과 같습니다. 세상에 나아가서 막힌 담을 허무는 사람들이 바로 화평케 하는 자들이라. 어떤 능력으로? 십자가로 모든 막힌 담을 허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있던 담을 허무는 사람들이 화평케 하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이어지는 오십이 절을 보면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오십삼 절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러분, 이 구절은 조금 난해한 구절인데 우선 시간적인 개념 정리가 필요합니다. 본문 말씀을 들여다보면 예수님이 죽으신 후에 곧바로 죽었던 성도가 무덤에서 일어나요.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말하자면 삼 일이 지난 후에야 무덤에서 나와 거룩한 성으로 들어갔다. 이런 말로 이해가 되잖아요. 여러분, 그렇다면 질문을 할 수가 있죠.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 무덤에서 일어난 사람들이 왜 삼 일 동안 무덤에 그대로 있다가 나중에야 예루살렘에 들어갔느냐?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런데 헬라어 원문을 보면 시간의 순서가 다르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원문을 직역하면 예수님의 부활 후에 이 구절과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란 말은 시간적 전후가 바뀌게 돼요. 그래서 보다 원문에 맞게 직역을 하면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예수의 부활 후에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이렇게 이해하는 편이 조금 더 원문에 가까운 해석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순간 무덤이 열리고 성도들이 일어나서 무덤에서 나왔는데 삼 일 후에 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들에게 자기 몸을 보였다는 거죠. 물론 이렇게 이해해도 굉장히 신비스러운 사건이죠. 그래서 이 이야기는 마태복음에만 기록되어 있는 특별한 기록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때 살아난 성도가 누구였는지, 그들이 이후에 어떤 삶을 살았는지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절대 이해 못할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죽은 지 나흘이 되어서 냄새가 나는 나사로도 나사로야 나오너라 능력의 말씀으로 살려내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왜 이들의 구체적인 행적이 기록되어 있지 않을까요? 간단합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나사로가 되살아났지만 그는 결국 다시 죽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을 때 살아난 이들이 되, 죽었던 이들이 되살아난 것은 놀라운 기적이면 틀림없지만 그들은 또다시 죽었기 때문에 예수님과 똑같은 진정한 의미의 부활이라고 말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되살아난 사건이 말하고자 하는 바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예수님의 완전한 대속의 죽음으로 인해서 더 이상 우리 인간은 사망의 지배 아래 놓여있는 종의 멍에를 지고 살지 않아도 되게 되었다는 선언이 이루어진 거예요. 이 땅에 사망 대신 생명이 왕노릇하기 시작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 예수님의 죽음과 함께 무덤에서 죽었던 자들이 되살아난 사건입니다. 사단은 예수님의 발꿈치를 상하게 했지만 예수님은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신 거예요. 이게 바로 십자가의 승리 아닙니까? 그래서 오십사 절부터는 예수님의 십자가 승리, 그 사건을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봤던 증인들에 대한 기록이라고 할 수가 있죠. 먼저 오십사 절을 보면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방인이었던 로마의 백부장조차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 경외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공관복음에 동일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마가복음에도 백부장의 입을 통해서 이 사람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다만 누가복음은 백부장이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는 표현 대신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다, 이렇게 표현한 것으로 기록되어 있죠. 일관된 것은 반역죄를 뒤집어 씌워서 십자가형을 집행했던 로마의 군인들조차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진짜 의인으로 인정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전혀 모르는 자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의 죽음은 그 자체만으로도 경외심이 생기는 숭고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어떤 말씀을 하셨어요? 죽어가면서까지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았고 조롱했던 군병들을 향해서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죽어 마땅한 흉악한 강도를 향해서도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인간적인 어머니 마리아의 뒷일까지 부탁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 사랑을 느낀 거죠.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신성을 느낀 거죠. 또 예수님과 가까운 사람들에 대한 증언도 오십오 절 이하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는 야고보란 이름을 가진 사람이 두 명 있죠. 우리가 조금 더 잘 아는 유명한 세베대의 아들 요한의 형제 야고보가 있었고, 또 알패오를 아버지로 두고 있는 야고보, 흔히 작은 야고보라고 불리는 야고보가 있었어요. 본문에 기록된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라는 사람은 바로 작은 야고보, 알패오의 아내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는 살로메라고도 이야기하는 우리가 잘 아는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죠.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는 오직 요한만 십자가 아래서 스승의 죽음을 지키고 있었다는 거예요. 나머지 제자들은 자기들에게도 불똥이 튈까 봐 숨어 있었고, 또 어떤 제자들은 아예 고향으로 돌아갈 생각까지 하죠. 당시에 천대받던 여인들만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의 마지막을, 십자가의 완성과 승리를 지켜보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능력 달라고 기도하잖아요. 은사 달라고 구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은사와 능력을 활용하려면 여러분, 담대함이 요구되는 거예요. 결단이 요구됩니다. 그런데 이 담대함이, 이 결단이 내 의지에서 나옵니까? 내 감정으로 되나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주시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있을 때, 그 믿음의 반석 위에 서 있을 때 우리는 담대하고 굳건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이렇게 요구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에 실패한 제자들은 예수님을 다 버리고 달아났지만 여인들은 마지막에 십자가의 죽음을 갈무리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결정적인 순간을 위해서 평소에 아무런 문제가 없을 때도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그런 순간이 닥쳐왔을 때 주님의 일을 위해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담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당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세계적인 명작 장발장으로 유명한 빅토르 위고의 작품 중에 가난한 사람들이라는 단편 소설이 있습니다. 폭풍우가 치는 어느 밤 어부의 아내는 바다로 나간 남편이 걱정되어서 부둣가로 나가지요. 부둣가로 가는 길에 과부의 집이 있는데 그 과부가 죽어 있는 것을 발견하고 그 집으로 뛰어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집에 있는 귀한 보화를 가지고 집으로 돌아오죠. 남편이 돌아오자 아내는 이웃집 과부가 죽었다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그러자 남편은 하루아침에 고아가 된 그 집 아이들이 불쌍하니까 당장 우리가 데려다가 키웁시다, 이 말을 하지요. 이 말을 들은 아내는 남편을 침실로 데리고 가요. 남편은 깜짝 놀랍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죽은 과부의 아이들이 곤히 잠을 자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내가 가지고 나온 보화는 바로 그 집 아이들이었던 거예요. 하나님에게 보화는 바로 우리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보화를 위해서 독생자를 내주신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에게 보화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는 말씀을 했어요. 우리에게 진짜 보화는 돈이 아니라 영혼입니다. 금이 아니라 생명이라고요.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나를 보화로 여겨주신 그 은혜에 감사해서 나도 그 생명의 능력으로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나는 죽어도 너는 살아야 한다는 것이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의 정신입니다. 우리도 마음속에 그 주님을 모시고 언제나 영혼을 향한 그 사랑으로 불타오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